자, 워크북 질문 나온 거 먼저 풀어볼게요. 워크북 칠 쪽 삼십일 번. 자, 삼십일 번 분수 분모의 이의 세제곱이네. 곱하기 오 곱하기 a분의 십오를 소수로 나타내면 무슨 소수가 된대요?
순환소수.
순환소수예요. 순환소수.
네.
유한소수가 아니라 순환소수야.
순환소수.
그죠? 순환소수가 될 때 a의 값이 될 수 있는 한 자리 자연수를 모두 구하라. a는 한 자리 자연수. 가장 편한 건 그 a에다 일부터 다 뭐 해보면 돼?
A.
대입해보는 거.
대입해보는 게 가장 편해요. 무식하게 짱이야. 자, 일단 약분해야지. 그럼 분모는 이가 몇 개?
세 개.
세 개. 곱하기 a에다가 분자는 얼마가 있어요?
삼.
삼. 그지? 이건 쉬운 것 같은데?
예.
분모의 소인수가 이하고 누구만 있으면?
오.
오.
오만 있으면 유한소수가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유한소수가 아닌 반대인 무슨 소수?
순환.
순환소수.
순환소수. 자, 일 가능할까 안 될까?
돼요.
어?
아, 안 돼요.
일이면 얘야 유한소수가 되는 거지.
이, 아, 아.
지금 문제는 무슨 소수야?
순환소수, 순환소수.
순환소수가 되래. 순환소수. 이해됐냐?
네.
이는 안 되죠.
네.
삼도 안 됩니다. 왜? 분자에 있는 삼하고 뭐 되니까?
약분.
약분되니까 분모에 삼이 없죠. 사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안 돼요.
오는?
안 돼요.
돼요.
아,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지. 오 쓰면 유한소수가 되는 거지.
안 돼요. 안 돼요.
자, 유한소수랑 순환소수랑 자꾸 헷갈려서 그러는 거야. 자, 육 쓰면 육은 삼하고 약분돼서 누구만 남아요?
안 돼요. 이.
이만 남으니까 안 돼. 그럼 가능한 A의 첫 번째 A는 뭐니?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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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안 되죠.
안 되겠죠? 구는?
돼요.
구는 되죠. 하나 약, 약분해도 삼이 하나 남으니까 가능한 A 값은 칠하고 뭐다? 구다. 그럼 두 개밖에 없네요. 어, 간단하네. 넘어가자. 다음 삼십이 번. 그 아래 문제. 삼십이 번. 자, 분수 오백사십 분의 A를 오백사십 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무슨 소수가 된대요?
순환소수.
순환소수가 된대요. 또 순환소수네. 유한소수가 아니라 뭐야?
순환소수.
순환소수.
순환소수야. 자, 일단 오백사십을 무슨 분해해야 돼?
인수분해.
소인수 분해해야 돼.
아니,
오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뭐가 되니?
잠시만.
이, 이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이게 사고 이게 구니? 사, 구, 삼십육 곱하기 뭐야?
오.
오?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안 되잖아. 사, 구, 삼십육 곱하기 오가
삼의 세제곱.
응?
될 리가 없잖아.
그렇네.
음, 해봐야지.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에요?
네.
음, 삼의 세제곱. 음, 그럼 맞나요? 사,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
아,
곱하기 오인가요? 이십이고 이십 곱하기 이십칠은 오백사십 맞네요. 자, 이런 상황이야. 삼이 세 개 있는데 얘가 순환소수가 돼. 순환소수가 되려면 삼이 남아있어야겠지?
네.
그지? 유한소수가 아니에요. 문제 잘 읽어야지. 자, 두 자리 자연수 A의 개수는 두 자리
자연수.
자연수 A의 개수. 자, 이렇게 하면 A의 개수는 셀 게 너무, 너무 많지 않아요?
네.
음. 그러니까 두 자리 자연수는 총 몇 개냐, 참. 십부터 몇 가지야?
구십구.
구십구까지지.
예.
그럼 얘에서 얘 뺀 다음에 일 더해야 된다.
일 더해야 돼요.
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야. 일부터 십까지 몇 개야? 자연수가?
열 개.
열 개죠?
예.
십 빼기 하면 아홉 개 돼요.
그렇네.
어, 뺀 다음에 얼마 더해줘야 돼?
일.
일 더해야 돼. 그러면 순환소수가 될 수 있는 숫자가 너무 많아.
예.
자, 셀 게 너무 많으면 전체에서 반대를 빼는 거야.
아닌 것만큼.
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유한소수가 되는 거 몇 개인지 세는 거야. 유한소수가 되는 거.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A를 빼면 되겠네. 이해됐니? 그럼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 분모에 있는 삼 몇 개를? 세 개를 얘가 다 뭐 해야 돼요? 약분시켜야겠지.
네.
근데 삼이 세 개면 얼마예요?
이십칠 분.
그럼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A는 첫 번째 A는 이십칠이 되냐?
이십칠.
그럼 두 번째는 이십칠의 배수면 되겠죠. 이십칠의 배수 다음 누구야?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 그 다음 이십칠 한 번 더 더하면 어, 팔십일.
팔십일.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A 값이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밖에 없지. 그럼 우리는 저, 두 자리 숫자 전체 몇 개에서? 에?
백 개에서, 아니, 구십 개에서 구십 개, 구십 개, 구십 개.
이렇게 두 자리 숫자 십부터 구십구까지 구십 개죠.
네.
구십구에서 십 빼고 일 더해야 돼요. 그럼 구십 개에서 유한소수가 되는 이 세 개를 뭐하면? 빼버리면 나머지는 전부 다 무슨 소수가 되겠니?
순환수.
중앙소수.
순환소수가 되겠죠. 이해되냐? 어.
몰랐네.
자, 해서 뭐 셀 게 너무 많아서 순환소수는 A 값이 너무 많으니까 반대로 풀자. 이해됐니? 어, 넘어갈게요.
네.
자, 넘겨보자. 다음 페이지 팔 쪽에 삼십사 번. 팔 쪽에 삼십사 번 질문 나오는 거. 어, 삼십사 번 두 분수 삼십사 번 분수 이십사분의 오와 그 다음에 오십오분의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자연수 A를 각각 곱하여 소수로 나타내면, 자, 여기에다 A 곱하고 여기도 뭘 곱하면 돼요?
A.
A를 곱했더니 소수로 나타내면 모두 유한소수가 된대요. 그럼 얘 소인, <clears throat> 소인수분 해봐야겠네. 이십사는 어떻게 돼요?
이의 삼제곱
어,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어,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삼에다 분의 오 곱하기 A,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
삼.
유한소수. 자, 그럼 분모에 있는 누구를 약분시켜야 되니?
삼.
삼.
삼을 약분시켜야 되니까 이 A는 무엇의 배수가 돼야 돼?
삼.
어, 삼의 배수. 자, 이번엔 오십오 소인수분 했더니 오 곱하기 십일인가요?
네.
분의 일. 너에다 곱하기 A를 했더니 얘가 또 무슨 소수? 유한소수. 자, 그러면 A가 또 약분시켜야겠네. 누구를 약분시켜야 돼?
십일.
십일을 약분시켜야죠. 그럼 A는 무엇의 배수?
십일의 배수.
십일의 배수가 돼야겠네요. 그럼 A는 삼의 배수면서 동시에 십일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뭐의 배수?
삼십삼의 배수.
삼십삼의 배수가 돼야 돼요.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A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의 개수네.
네.
그럼 삼십삼의 배수는 삼십삼, 육십육, 구십구 몇 개가 있어?
세 개.
어, 그래서 정답 몇 개 하면 돼요?
세 개.
세 개 해주면 되겠네. 자, 넘어갑니다. 삼십칠 번. 분수 사백오십분의 A 삼십칠 번. 사백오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대요. 자, 여기까지만 해보자. 그럼 또 사백오십을 뭐 해야 되니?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사십오 곱하기 구니? 아니, 십이죠, 십?
예.
얘는 구, 오, 사십오인가?
네.
얘는 삼이 두 개 있고 오가 하나 있겠네요.
네.
십은 이 곱하기 오인가요?
예.
어, 소인수분해 하면 그러면 이가 하나 있고 삼이 몇 개? 두 개. 오도 몇 개?
두 개.
두 개. 분의 A가 유한소수가 된다. 그럼 또 A가 누굴 약분시켜야 되니? 분모에 있는 어, 삼의 제곱을 약분시켜야 돼.
삼의 제곱.
그러니까 A는 또 뭐의 배수야?
구의 배수.
어, 구의 배수. 이지하네. 그지? 자, 아직 안 끝났어요. 그 다음
예.
어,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자, 얘를 무슨 분수로?
기약분수.
어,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뭐가 된대?
B분의 십일.
음, B분의 뭐예요?
십일.
십일이 되더래. 어? 그러면 A는 뭐의 배수가 또 돼야 돼요?
십일.
십일의 배수가 또 돼야겠네? 이해됐니? 어, 그럼 A는 구의 배수면서 십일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A는 결국에 뭐의 배수야?
구십구.
구십구의 배수가 돼야겠지. 이해됐어요? 어. 자, 근데 A가 몇 자리 자연수래요? 두 자리 자연수. 어, 그럼 하나밖에 없네.
구십구.
어, 얼마겠어, A는?
구십구.
구십구. 이지하네. 자, 구십구 쓰자. 그럼 구십구 썼더니 구하고 약분이 돼서 누구만 남어? 십일. 그럼 A는 구십구. 자, B는 분모죠. 분자가 십일인 상태에서. 그럼 이하고 오의 제곱하고 곱한 게 B가 되겠네. 그럼 B는 얼마예요?
오십.
어, 오십. 자, 문제는 뭐예요?
A 빼기 B.
어, A 빼기 B. 구십구 빼기 오십은?
사십구.
어, 사십구에서 이지하게 처리할 수 있고요. 다음 보자. 다음 넘어가서 십 페이지에 사십팔 번. 십 페이지 사십팔 번. 자, 분수. 자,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쭉 가네요. 계속. 몇 분의 몇까지?
오십 분의
오십분의 일까지. 자, 여기에는 숫자가 총 몇 개예요, 그럼?
오십일 개. 아니, 아니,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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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어, 갑자기? 오십 개라고? 친구들아.
아, 사십구 개.
분모를 봐야지. 그지? 총 숫자가 몇 개야?
사십구 개.
어, 사십구 개의 숫자가 있습니다. 총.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래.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래.
없는 거.
그럼 무슨 소수 구하라는 거지?
유한소수.
아니, 아니, 아니. 유한소수가 아니지. 문제 잘 읽어. 순환소수는 몇 개니?
예.
근데 생각을 잘 해보자. 그럼 유한소수와 순환소수 두 개가 있을 거 아니냐? 다 소수니까.
네.
그럼 그냥, 그냥, 그냥 느낀 대로 얘기해봐. 순환소수가 많을까? 유한소수가 많아 보이냐? 그냥
순환소수.
순환.
순환소수가 많아 보여요?
네.
어. 그럼 순환소수가 몇 개냐고 물어봤잖아.
근데 느낌 받은 게 맞아요. 순환소수가 더 많습니다, 실제로. 그럼 많은 걸 세는 게 좋을까?
아니요.
적은 걸신.
그렇지, 적은 걸 세자 이거야.
그걸 빼요.
그렇지, 적은 걸 세서 전체 개수에서 그 적은 걸 뭐하면?
빼면.
빼면 많은 거 숫자가 나오겠지.
네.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는 순환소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유한소수를 구하기로 작정했어요. 그럼 자, 지금부터 분류를 잘해야 돼. 분류. 뭐라고?
분류.
분류.
어. 그래서 선생님 분류하는 거 잘 봐요.
네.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누가 있어야 돼요?
오.
어, 소인수가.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셀래. 첫째, 분모의 소인수가 이인 경우. 두 번째, 분모의 소인수가 오인 경우. 세 번째, 분모의 소인수가 이하고 오하고 같이 있는 경우.
이나 오인
이해되니? 얘는 이만 있는 거야. 오는 없고. 얘는 오만 있고 이는 없는 거고. 마지막은 이와 오가 모두 있는 경우. 자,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몇 가지 케이스로?
내가
어, 세 가지 케이스로. 그래서 문제를 몇 번 풀면 됩니까?
세 번.
세 번 풀면 되겠죠. 이해됐니?
예.
자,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이인 경우 세보자. 이의 일 제곱분의 일이 있겠지. 그 다음은 이의 몇 제곱분의?
이 제곱.
이 제곱분의 일이 있겠지. 그 다음 이의 세제곱분의 일도 있겠네요.
이의 삼. 일.
그 다음
이의 네 제곱.
이의 오 제곱분의 일도 있나요?
네.
음. 이의 오 제곱이 얼마죠?
삼십이.
삼십이에요.
오, 네.
그럼 이의 육 제곱분의 일은 없겠네.
예.
육십사가 되니까. 어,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이만 있는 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
네.
어. 자, 이번에는 분모의 소인수가 오만 있는 경우 센자. 그럼 첫 번째는 오의 일 제곱분의 일인가요? 다음은
이 제곱.
오의 이 제곱분의 일. 그럼 오의 세제곱분의 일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해됐니? 자, 이번에는 이와 오가 같이 있는 거 셀게요. 그럼 이 하나, 오 하나 분의 일 있겠네. 자, 이 두 개를 올려보자. 이 두 개, 오 하나 분의 일 있겠니? 있죠? 사, 오, 이십이니까. 자, 이 세 개 되니?
네.
오 하나 분의 일. 가능하죠? 이게 팔, 오, 사십이냐? 응. 근데 이 하나인데 오 두 개인 거 생각해 봐야지.
네.
자, 이가 네 개 되면 이제 넘어가지. 어. 자, 그럼 마지막 이가 몇 개인데? 하나인데 오가 몇 개?
예.
두 개 있는 거 가능하니? 어, 딱 되죠?
네, 딱 오십.
딱 오십이니까. 그럼 더 이상은 없겠지, 창조야?
네, 죄송합니다.
어, 아니 죄송하지 마요. 잠은 집에서 주무시고. 알겠죠? 집중해야지. 자, 몇 개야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마지막 얘까지 몇 개?
열한 개.
열한 개가 있네. 칠 창조야.
네.
그럼 총 몇 개 중에서?
오십 개.
오십 개.
아, 사십구.
육십 개 아니냐 혹시? 치킨? 몇 개에서? 사십구 개 중에서 몇을 빼야 돼요?
사십구 개. 열하나.
열하나 빼면 되겠지. 이해됐니? 자, 우리가 센 거는 유한소수 개수 열한 개야. 전체는 몇 개였죠? 사십구 개. 사십구에서 십일 빼서 정답은 얼마? 삼십팔 개. 자, 여기서 하려고 싶은 얘기가 있어. 중요한 거예요. 셀 게 많다. 그지? 그리고 이거 세기도 힘들어. 유한소수 세는 게 편한 거야. 그럼 전체 개수에서 반대되는 걸 뭐 한다?
뺀다.
뺀다. <coughs> 어우. 창조야, 니 좀 불러. 나 살에 걸렸어.
네, 좀 불러.
자, 다음 문제 갈게요. 멈추질 않네. 자, 오십일 번.
십일 번 남았.
아우. 자, 오십일 번. 무슨 자연수?
서로소 인 두 자연수.
어. 서로소인 두 자연수. 친구들, 서로 음매가 뭐냐?
예.
서로소. 서로소가 뭐니?
서, 두, 두 자연수.
일단 두 개야. 서로니까.
부산수의 약 공백
약, 공약수가
공약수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일 인.
일 하나밖에 없는 두 수. 공약수가 뭐인?
일 하나밖에 없는.
네, 소수랑 헷갈리면 안 돼요.
네.
공약수가
일 뿐인 두 수.
일뿐인 두 수. 얘를 가리켜 서로소라 하고, 참고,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수야.
네.
약수가 뭐라고?
두 개인 수.
약수가 두 개인데 그 약수가 뭐와 뭐냐? 일과 어, 자기 자신.
자기 자신.
어, 이거 정확히 알아둬야 돼요. 나중에 많이 씁니다. 어, 헷갈리지 마.
네. 네.
소수는 하나야, 숫자가. 그러니까 서로소는 서로니까 숫자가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돼.
한 개.
서로인데 어떻게 하나냐?
아, 두 개.
두 개 있어야겠지.
네.
어. 자, 서로소인 두 자연수 A, B.
대하여 오 점 육 땡 곱하기 A분의 B를 한 결과 일 점 이오구 땡땡이 되었대요. 자, 분수로 나타나서 그냥 계산하면 끝나는 문제야. 지난주 주간평가도 냈고, 그지?
네.
해보자. 이거 몇 분의 몇이죠? 구 분의 몇 빼기 오십육 빼기 얼마?
구 분의 오십일. 오.
오, 오십일 맞아요. 뭐라고?
오십일 맞아요.
오십일, 오십일 쓰자. 자, 오십일 썼어요. 곱하기 A분의 B는, 자, 분수로 바꿔야겠지. 몇 분의? 구구구 분의 구십, 구백구십구 분의 천이백오십구에서 일 빼면 되죠.
구백. 천이백오십팔.
천이백 뭐야?
오십팔.
오십팔. 자, 그럼 A분의 B를 구해야 되니까 A분의 B의 앞에 있는 곱해져 있는 이 숫자를 계수라고 불러. 계수.
계수.
계수가 뭔지 알겠니?
네.
A분의 B의 계수. 이놈의 계수에 무슨 수를 곱해야 돼, 양변에?
같은 수.
아, 이거 약분시켜야 되잖아. 양변에 그래, 같은 수를 곱해도 같단데 얘를 약분시켜야 되니까 구분의 오십일에 무슨 수? 역수를 곱해야 되지 않겠니?
아.
오십일분의 구를? 그래야 다 약분되잖아요. 그럼 똑같이 우변에 뭘 곱해야 돼?
오십일 분의 구.
오십일분의 구를 곱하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통째로 약분되고 좌변에는 누구만 남습니까? 어, A분의 B만 남겠죠. 자, 우변 곱하기 차근차근 잘하면 돼. 약분할 수 있는 건 다 약분하고. 자, 구하고 뭐하고 약분돼.
구백구십구.
그럼 얘는 일, 일, 일이 되니?
네.
이해됐어요? 자, 여기 봅니다. 삼의 배수의 특징. 뭐의 배수의 특징?
삼의 배수의 특징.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다. 뭐라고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아, 삼의 배수다.
이게 일의, 일의 자리가 일, 십의 자리도 일, 백의 자리도 일이니? 그럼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삼인가요?
네. 네.
그럼 백십일은 삼의 배수야.
네.
같이 알아둬. 그럼 이게, 아, 얘랑 얘랑 약분되는지 확인하고 싶잖아. 그럼 얘도 다 더해봐. 얼마니?
십일. 아니, 십육, 십육.
십일? 십육? 그럼 십육은 삼의 배수가 아니죠.
네.
그럼 얘하고 얘는 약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우리는 누구랑 누구랑 약분되나 확인해 봐야 돼.
오십일이랑 백이십, 이천,
어, 이거 암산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네.
그러니까 뭐 나누기를 해봐야겠지. 뭐를? 천이백 얼마를?
천이백오십팔.
오십팔을 얼마로 나눠봐야 돼?
오십일.
오십일로 진짜 나눠봐야겠죠. 줄 잘 맞춰서. 됐지? 자, 처음엔 몇 써야 되겠니?
이, 이,
이. 그래, 이 쓰자. 이 쓰면 얼마가 돼요?
이, 네.
백이가 되나요? 어, 줄 맞춰서 잘 써요. 자, 뺍니다. 그럼 얼마가 돼? 이, 삼, 팔이 되나요?
이, 삼, 팔. 네.
뭐 적당히 숫자 한번 넣어볼까? 얼마 정도 넣어볼까? 오?
오, 이십오. 오 안 되네.
사.
사. 사 넣어야겠네. 자, 근데 이게 약분이 안 되는 것 같다, 어째?
일.
그죠? 뭐 잘못했나요? 자, 확인. 천이백오십팔. 맞죠?
네.
구분의 오십일 맞지?
응?
구분의 오십일 맞죠?
뺐는데? 예.
오십일분의 구를 곱했죠? 구하고 얘하고 약분되지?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죠? 약분이 되나? 뭐냐? 일, 이, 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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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분의 지금 뭔가가 잘못됐어. 그죠? 뭐지?
이지?
자, 찾아내자. 뭐가 잘못됐냐? 문제를 잘못 적었나?
제가 찾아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 점 육 곱하기 오 점 육 땡 A분의 B 일 점 이오구 땡 맞죠? 자, 그냥 이, 이, 야, 친구들 잠깐만 기다려봐. 역수 곱하지 말고. 자, 여기서 약분하고 해보자. 숫자 너무 크니까. 구백구십구 분의 맞지? 천이백오십팔. 자, 구분의 오십일 약분되지?
네.
삼의 배수고 얘도 뭐의 배수야?
네.
약분 되나? 천천히 해보자. 삼. 얘는 십칠인가요? 자, 얘 약분되나 확인해보자. 삼십.
삼.
삼십. 뭐지? 나누기 잘못했나? 천이백오십팔. 자, 천천히 다시. 구백구십구. 구로 나누면 백십일. 일이오팔. 구로 안 나눠지는데. 뭐지? 친구들 약분이 되냐?
음.
잠깐만. 찾아보자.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팔백십. 계산 좀 할게요. 팔백십 배는 백팔십구. 문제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책에 문제 저렇게 적혀있니?
오 점 육 땡 곱하기 에이원의 B는 일 점 이오구 땡땡 땡땡땡.
이거 답 나오신 분 있어요? 답지 좀 줘봐라 친구들아. 답지 있으신 분? 오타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확인해야 돼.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이 항에서 하는 거? 구분의 십오를 넘겨갖고
구분의 십오를.
넘겨요. 우항으로. 그래서 오백,
구분의 십오가 어디 있어요?
아니, 구분의 오십일.
구분의 오십일이 곱해져 있는데 어떻게 이항이 돼요?
그렇구나.
이항은 더하기 빼져 있는 것만 하는 겁니다. 오타 같은데 문제가? 잠깐만 확인하자. 십 쪽. 아니, 워크북이지? 야, 이거 답안지 찾는 것도 어렵다. 사십팔 번, 사십, 오십일 번.
칠십사 쪽이래, 자세한 풀이.
칠십사 쪽.
칠십이 쪽이구나.
일 점 이오구 땡땡이 이십칠 분의 삼십사? 잠깐만. 얘가 이십칠 분의 삼십사라는데?
예?
네? 왜요?
그러니까 이게 약분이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지? 우리가 못 찾고 있나? 구백구십구를 이십칠로 나눠보자. 자, 몇 써야 돼?
삼,
삼 써야겠지. 삼 쓰면 얼마죠?
팔십일,
팔십일. 음, 잘 빼볼까? 구십구 빼기 팔십일은? 구십구 빼기 팔십일은?
백팔십구.
백팔십구. 구, 팔, 일.
칠, 칠,
칠.
뭐?
칠. 어, 되네?
뭐요?
얼. 약분이 되네? 얼마로?
삼십.
삼십칠로 약분 되네요.
그지? 그럼 천이백오십팔도 뭘로 약분이 돼야 돼?
삼, 칠,
삼십칠로 약분이 돼야겠지? 어, 확인합시다. 자, 천이백, 천이백오십팔 나누기 삼십칠 되나 보다. 우리가 못 찾았나 보다. 자, 해보면 되지 뭐. 얼마 써야 돼?
삼,
삼, 삼, 삼은 구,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
그 얼마야?
팔십,
백십일 같은데요? 그지? 같이 계산해. 선생님 계산 못해요. 백이십 더하기 백십일은
네?
빼요.
아,
뭐 가만히 있지 마. 제일 싫어해.
십사 점,
십사, 팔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럼 여기 몇 써야 돼?
사,
사, 사, 오, 오.
사 되네. 사.
네.
나눠 떨어지네. 헐.
어떻게 찾아?
헐.
오,
이런.
얘 뭐의 배수야?
삼십사,
삼십사, 삼십칠, 삼십칠,
삼십칠의 배수. 얘도 뭐의 배수야?
삼십칠,
삼십칠의 배수. 헐, 대박. 그럼 약분하면 몇 분의 몇이야?
이십칠 분의 십사,
이십칠 분의 어?
삼십사.
아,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죠.
네.
어. 이거
저 어떻게 찾아요?
이게 왜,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찾아야 돼?
그러게 말이다. 문제가 참 멋지게 하네. 어쩌겠어, 그지?
예.
그럼 야, 자, A분의 B 구해야죠, 이제. 어, 가자. A분의 B는 무슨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거냐? 이십칠 분의 뭐예요? 삼십사 곱하기 역수 곱해요. 삼분의 십칠의 역수.
십칠 분의 삼.
어, 십칠 분의 얼마?
삼,
삼. 자, 십칠하고 얘하고 약분 되니?
네.
어, 되네. 얼마야? 이가 되나?
이,
자, 삼하고 이십칠하고 약분 되나요?
네,
구,
어, 구가 되나요? 몇 분의 몇이야?
구분의
분의
어, 구분의 이. 자, A분의 B는 구분의 이니까 A는 얼마지?
구.
구. B는 이.
이.
참 거시기 하다. 숨은 그림 찾기 문제다. 맞지?
네.
다음. 다음 문제. 자, 페이지 넘겨서 십이 쪽에 십사 번. 자, 십사 번까지 풀고 십이 쪽에, 아이고, 아니다. 이거 끊어야겠다. 왜? 이거 바뀌었죠? 단항식으로. 그지? 지수 문제로.